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쏴라. 알리가 남긴 명언 중 가장 유명한 말입니다. 해당 명언은 무하마드 알리가 천구백육십사 년 당시 헤비급 세계 챔피언 소니 리스턴을 상대하기 전날 기자회견에서 외친 말입니다. 대부분의 도박사들은 알리의 패배를 예상했습니다. 알리는 벨트 한번 감아보지 못한 애송이었고 당시 헤비급의 주류였던 인파이터들과는 다른 스타일을 구사했기 때문입니다. 힘과 맷집에 의존하는 거친 인파이팅 스타일이 아닌 빠른 스피드와 풋워크를 무기로 맞지 않고 때리는 테크니컬한 아웃복싱 스타일을 구사했습니다. 알리는 모두의 예상을 뒤집고 소니 리스턴을 쓰러뜨렸고 복싱 헤비급 세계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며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쏴라는 아웃복싱에 대한 상징적인 명언이 되었고 알리의 영감을 받아 훌륭한 아웃복서들이 무수히 배출되었습니다. 이들은 가지각색의 스타일을 가지며 프로복싱 무대에 스며들게 됩니다. 긴 리치를 가진 토마스 헌즈, 화려한 테크닉의 슈가레이 레너드, 기상천외한 디펜스 스킬의 퍼넬 휘테커, 완벽한 블로킹 방패를 가진 안드레 워드, 탄탄한 기본기와 빠른 스피드를 갖춘 기예르모 리곤도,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스탯을 가지고 본인 특유의 독특한 디펜스 모드를 갖춘 플로이드 메이웨더. 이들은 프로복싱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이 담긴 아웃복싱을 보여주며 훌륭한 커리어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현재 현역으로 활약 중인 선수들 중 가장 뛰어난 아웃복서를 꼽아본다면 저는 에리스란디 라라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에리스란디 라라는 타고난 천재 아웃복서입니다. 아웃복서로서 갖춰야 할 모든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고 그 능력치 또한 최상위급입니다. 라라는 매우 빠르고 민첩한 풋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격이 불가능한 거리에서 어느새 상대의 눈앞에 나타나 펀치를 날리고 순식간에 타격거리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빠르게 인앤아웃을 하면서 안 맞고 때리는데 능한 여우 같은 아웃복싱이 가능한 풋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라가 주로 활동했던 체급은 슈퍼 웰터급입니다. 라라는 체급에서 신장 대비 가장 긴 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라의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리치는 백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헤비급의 알렉산더 포베킨보다 리치가 길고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아투르 베테르비에프보다 드미트리 비볼보다 긴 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긴 리치를 이용해 자신은 상대를 때릴 수 있고 상대는 자신을 때릴 수 없는 거리를 기가 막히게 만들어냅니다. 라라는 빠른 풋워크와 긴 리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거리보다는 먼 거리에서의 싸움이 유리합니다. 라라는 왼손잡이 복서입니다. 오른손잡이는 오소독스, 왼손잡이는 사우스포라고 하는데요. 전 세계의 왼손잡이 인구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복서들은 오소독스이고 사우스포는 흔치 않습니다. 오소독스끼리의 대결은 앞발이 서로 맞물려서 먹히게 되고 서로 간의 타격 거리가 짧아집니다. 하지만 오소독스와 사우스포가 맞붙게 되면 앞발이 마주보게 되면서 서로 간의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우스포 아웃복서들은 더 긴 거리를 확보할 수 있어 아웃복싱을 하기에 유리한 조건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에리스란디 라라는 사우스포 스탠스로 더 긴 거리를 확보하고 긴 리치와 빠른 풋워크를 이용해 치고 빠지는데 특출난 재능을 보여줍니다. 라라가 천재적인 아웃복서가 된 가장 중요한 배경은 그가 태어난 고향인 쿠바의 영향이 컸습니다. 에리스란디 라라는 쿠바의 관타나모에서 태어났고 십 대 시절부터 복싱을 시작하며 쿠바의 체계적인 아마복싱 시스템 속에서 트레이닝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쿠바는 세계 최고의 아마복싱 강국입니다. 천구백 년 파리 올림픽에 첫 참가하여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 때까지 전 종목에서 이백이십오 개의 메달을 따냈고 그중 복싱에서만 칠십삼 개의 메달을 따냈습니다. 복싱은 쿠바를 대표하는 스포츠로 자리 잡았고 테오필모 스티븐슨, 펠릭스 사본, 마리오 킨델란, 기예르모 리곤도, 로베이시 라미레즈 등등 세계 최고의 아마복서들을 배출해 냈습니다. 공산주의 국가인 쿠바에서는 오직 조국의 영광을 위해서만 싸워야 하고 개인의 영광을 위해 싸우는 프로복싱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쿠바의 아마복서들은 철저히 아마복싱 룰에 맞춰진 스타일로 훈련을 받게 됩니다. 힘에 의존하거나 녹아웃을 노리는 것이 아닌 정확히 상대를 때리고 자신은 맞지 않으면서 기계처럼 포인트를 따내기 위한 전술적인 복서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쿠바에서는 치고 빠지는데 능한 훌륭한 아웃복서들이 많이 배출되었습니다. 에리스란디 라라는 이런 쿠바의 아마복싱 시스템 속에서 트레이닝을 받으며 성장했고 쿠바 전국대회 삼 회 우승을 하며 웰터급의 강자로 자리매김하였지만 세계선수권 이 회 우승의 레전드인 로렌조 아라곤에게 네 번이나 패하며 아라곤의 그늘에 가려져 국제무대로 나오지 못하였습니다. 이천사 년 아라곤의 은퇴 이후 라라는 그 바톤을 이어받아 이천오 년 세계선수권 대회 웰터급에서 우승을 거두었고 바키트 사르세크 바이프, 마누스 분준농, 드미트리우스 안드라데 등 웰터급의 맹주들을 꺾으며 아마복싱 정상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쿠바에서는 라라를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에 금메달 유력 후보로 선정하며 기대를 품었지만 라라는 브라질 팬 아메리칸 게임에 출전하였다가 동료인 기예르모 리곤도와 함께 미국으로 망명을 하기 위해 도망쳤지만 붙잡혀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공산주의 국가 쿠바의 지도자인 피델 카스트로는 라라와 리곤도의 대표팀 자격을 박탈시켰고, 라라는 이천팔 년 스피드보트를 타고 멕시코 시티까지 도망을 친 후 쿠바로부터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후 독일에 있는 아레나 복싱 프로모션과 계약을 해내며 후안 카를로스 고메즈, 오들라니어 솔리스, 얀 바텔레미, 유리오르키스 감보아 등 쿠바에서 탈출했던 동료 복서들과 함께 한솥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에리스란디 라라는 우여곡절 끝에 이천팔 년 칠월에 간절하게 원하던 프로복싱 무대에 입성하게 됩니다. 세계선수권 우승자인 에리스란디 라라는 프로 무대에서 거침없는 질주를 하게 됩니다. 프로 데뷔 이후 십오 연승을 거두었고 잘나가던 라라는 전 아이비에프 슈퍼 웰터급 챔피언 카를로스 몰리나에게 고전하며 무승부를 거두었고 전 더블유비오 웰터급 챔피언 폴 윌리엄스에게 우세한 경기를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판정패를 당하게 되며 첫 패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라라와 폴 윌리엄스의 경기가 끝난 이후 복싱 팬들의 비난이 폭주하였고 결국 윌리엄스의 우세를 판정한 세 명의 심판들은 애틀란타 주체육위원회로부터 자격정지를 선고받기도 하였습니다. 라라는 바네스 마티로시안과의 경기에서 마티로시안의 눈부상으로 technical decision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며 두 번째 무승부를 거두게 됩니다. 에리스란디 라라는 다음 경기에서 터프한 멕시칸 복싱을 구사하는 알프레도 앙굴로와 맞붙게 됩니다. 이 경기는 에리스란디 라라의 장점과 단점이 돋보이는 경기로 명승부 끝에 십 라운드 티케오승을 거두었습니다. 멕시칸 복서 앙굴로는 경기 시작부터 터프하게 라라를 압박하며 몰아붙였고 라라는 빠른 풋워크와 긴 리치를 이용하여 잽과 원투 스트레이트를 앙굴로의 안면에 적중시키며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라라의 pinpoint 타격은 매우 정확하고 임팩트가 있었지만 앙굴로는 단단한 맷집과 터프함을 앞세워 거칠게 양훅을 던지며 라라를 압박하였습니다. 라라는 앙굴로에게 사 라운드와 구 라운드에 레프트 훅을 맞으며 다운을 당했고 근접전에서 매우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운명의 십 라운드, 앙굴로는 경기 도중 갑자기 뒤로 돌아서며 경기를 포기하였고 티케오패를 당하게 됩니다. 앙굴로는 라라의 정확한 잽과 스트레이트 공격에 맞아 양쪽 눈과 안면이 심하게 부어올라 있었고 검사 결과 다발성 안와골절 부상이 확인되었습니다. 라라는 앙굴로전에서 빠르고 정확하고 임팩트 있는 잽과 스트레이트의 위력을 보여주었고 터프하게 압박해오는 선수와의 근접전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며 장점과 약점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경기가 되었습니다. 이 경기는 지루한 경기력으로 비난받는 라라의 몇 안 되는 명승부로 남게 되었습니다.
라라는 다음 경기에서 같은 아웃복싱 타입인 오스틴 트라웃과 맞붙게 되었고 깔끔한 풋워크와 스트레이트 공격을 선보이며 십일 라운드 다운까지 뺏어내며 한 수 위의 기량으로 판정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에리스란디 라라는 본인 커리어에서 가장 강력한 상대인 카넬로 알바레즈와 맞붙게 됩니다. 카넬로 알바레즈는 당대 최고의 아웃복서였던 메이웨더에게 패배한 이후 극단적인 아웃복싱을 구사하는 에리스란디 라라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라라는 긴 리치를 이용해 빠르게 앞손 잽을 던지며 치고 빠지는 전략을 구사하였고 발이 느린 카넬로는 라라의 빠른 풋워크와 긴 리치에 고전하며 경기를 어렵게 풀어나갔습니다. 사우스포인 라라는 정확한 앞손 잽과 뒷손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적중시키며 카넬로의 얼굴을 망가뜨렸습니다. 라라는 카넬로에게 split decision 판정패를 당하게 됩니다. 라라는 잽과 스트레이트를 많이 던지고 적중시켰고 카넬로는 파워펀치를 많이 던지고 적중시켰습니다. 포인트적인 면에서는 라라가 우세했지만 aggressive함에서 밀리며 판정패를 당하였고 이 경기는 판정 논란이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승자인 카넬로의 얼굴은 만신창이가 되었고 패자인 라라의 얼굴은 깨끗한 모습을 보이며 카넬로가 고전했음을 증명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라라는 이쉬 스미스와 더블유비에이 슈퍼 웰터급 타이틀전을 벌였고 빠른 스피드와 정확하고 날카로운 펀치들을 적중시키며 완승을 거두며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타이틀 삼 차 방어전에서 이전 경기 무승부를 기록했던 바네사 마티로시안을 압도하며 판정승을 거두었고 유리 포먼, 테렐 가우샤 등의 강자들을 꺾으며 타이틀 오 차 방어전을 성공합니다. 라라는 육 차 방어전에서 사기적인 피지컬을 자랑하는 자렛 허드를 만나게 됩니다. 에리스란디 라라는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백구십이 센티미터의 사기적인 리치를 가지고 있었고 긴 리치와 사우스포 스탠스, 빠른 풋워크의 조합은 그동안 싸워왔던 모든 상대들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육 차 방어전 상대인 자렛 허드는 슈퍼 웰터급 선수라고는 믿을 수가 없을 정도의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키 백팔십이 센티미터에 리치 백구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엄청난 떡대를 가진 자렛 허드는 라이트 헤비급 선수로 보일 정도로 거대했습니다.
라라는 빠른 스피드를 살리며 효과적인 잽과 스트레이트 공격, 그리고 간간히 강력한 어퍼컷을 꽂아 넣으며 허드를 괴롭혔습니다. 허드는 엄청난 physical을 바탕으로 양훅과 어퍼컷, 그리고 body shot을 꽂아 넣으며 라라를 쫓아갔고 두 선수는 박빙의 승부를 펼치며 싸웠습니다. 십이 라운드 허드의 레프트 훅에 라라는 다운을 당했고 이 다운이 승부를 가리게 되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자렛 허드의 split decision 판정승. 라라는 엄청난 physical의 소유자 허드를 상대로 빠른 스피드를 살리며 고군분투하였지만 오른쪽 눈이 크게 부어오르는 부상을 입으며 얼굴이 만신창이가 되었고 세 번째 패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라라는 아르헨티나의 기대주 브라이언 카스타노와 대결을 하였고 이 경기는 전형적인 인파이터와 전형적인 아웃복서의 대결이었고 카스타노는 라라의 풋워크를 잡기 위해 body shot을 중심으로 콤비네이션을 퍼부으며 압박하였고 라라는 늘 그렇듯이 빠른 스피드를 살리며 정확한 잽과 스트레이트 공격을 적중시켰습니다. 끊임없이 인사이드로 파고드는 카스타노의 압박에 라라는 고전하였지만 집중력을 유지하며 경기 중후반 많은 포인트를 따내며 박빙의 승부를 펼쳤습니다. 경기 결과는 무승부. 젊은 피 카스타노는 투지 있는 인파이팅을 펼쳤고 라라는 수준 높은 아웃복싱을 선보이며 훌륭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라라는 카넬로 알바레즈의 친형인 라몬 알바레즈를 이 라운드 케이오로 꺾으며 다시 더블유비에이 슈퍼 웰터급 왕좌의 자리에 올랐고 그렉 벤데티를 상대로 지루한 아웃복싱을 펼치며 일 차 방어전을 승리로 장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들급으로 월장하여 토마스 라만나와 더블유비에이 미들급 타이틀전을 치렀고 일 라운드 일 분 이십 초 만에 강력한 뒷손 레프트를 적중시키며 케이오승을 거두었고 더블유비에이 미들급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며 두 체급 석권을 하게 되었습니다. 에리스란디 라라는 무하마드 알리의 명언처럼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는 아웃복서로 현역 복서들 중 가장 까다로운 선수로 챔피언 벨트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웃복싱을 위해 태어난 천재 아웃복서 에리스란디 라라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